시작된 건가요? 네. 안녕하세요. 오프더리뷰 이준혁입니다. 삼성과 기아의 경기를 방금 마쳤고 오늘 이순철 해설위원과 함께 더 자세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기아가 4대 0으로 이겼고요.
네네.
예, 삼성도 갈 길이 바쁜데 예, 기아가 오늘 일단은 중요한 또 1승을 거두면서 희망을 이어갑니다. 아, 지금 뭐 5강 싸움 너무 치열해서 지금 한 경기 한 경기마다 우리 경기,
근데 양팀 선발들이 너무 잘 던지니까 야구가 막 그렇게 막 이렇게 막 재밌다 막 이런 느낌은 별로 없었어요.
네, 오늘 투수전이었죠.
그런데 결국은 이제 예, 예.
잔잔하게 흘러간 경기인데,
근데 이제 불펜 싸움으로 들어가면서 결국은 이제 기아가 점수를 내게 됐는데 결국 삼성은 디아즈 선수가 치고 나갔을 때 그때 득점으로 연결시키지 못한 부분이 가장 크게 아쉬움이 남을 것 같고요.
네네.
예. 근데 무엇보다도 오늘 삼성이 가장 아쉬웠던 부분 뭔 것 같아요?
삼성이 가장 아쉬웠던 부분이요?
네. 예.
가장 아쉬웠던 부분?
예.
아쉬운 장면이 너무 많아서
아, 그러니까 또 많으니까 이준혁 캐스터가 아, 그래요?
김지찬의 병살타 아닐까요? 예, 그 순간이 가장 좀
예. 예. 저는 뭐겠어요?
뭐였어요?
저는 김영웅 선수가 옷에 스쳐가지고 일루에 나간 게 가장 아쉬웠어요.
아, 김영웅이 쳐야 되는데
아, 저는 안 나가고 그냥 거기서 때렸어야 된다고 봐요.
그 얘기를 중계 때도 하셨는데 그 뒤에 사실 그 어떤
네. 이성규 타자인데 뭐 이성규 타자는 관계없이 김영웅 선수가 성영탁 선수와 대결을 해볼 필요가 있었던 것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그게 가장 아쉬워요. 물론 뭐 강민호 선수가 진루타가 안 되면 그것도 아쉬움이 있겠지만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그게 강민호 선수는 어쨌든 결과가 나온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근데 이 김영웅 선수는 결과가 나오기는 했는데 전혀 상상 이상의 것을 이게 결과가 나와가지고 너무 허무한 결과잖아요.
네. 그렇죠.
뭘 어떻게 해보지도 못하고.
예. 또 성영탁 선수가 이제 좌우 그 상대의 차이가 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좌타자가 조금 더 확률이 높았는데,
그래서 네네. 네, 자꾸 하이타선으로 가고 있었고, 근데 5번 타자, 6번 타자가 있는데 이성규가 중간에 들어왔잖아요. 이성규 선수가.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아무래도 타격감도 좋지 않은 상태고, 그래서 아, 그냥 안 나가고 때려야 되는데 라는 그런 아쉬움이 좀 있었습니다.
예. 네.
네.
그 장면도 아쉬웠죠. 오늘 그 이성규 선수가 2루 가다가 사실 이제 저희 화면상으로는 태그가 좀 안 된 것처럼 보였는데 판독 신청을 늦게 하는 바람에
그렇죠. 예. 판도, 그러니까, 예, 아마 헤드퍼스트 슬라이딩을 하면서 이성규 선수가 태그가 안 된 부분에 느낌이 없었던 모양이에요.
슬라이딩하기 바쁘니까 아마 그런, 예, 좀,
예, 그러니까 벤치에서 빨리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이닝이 바뀌는 건 10초 안에 해야 돼서 결국은 시간이 늦어가지고 하지를 못했잖아요.
네. 그 장면도 너무 아까웠죠, 삼성한테는.
네, 공격에서는 그랬었고 역시 오늘 수확은 가라비토 선수입니다.
너무 잘 던졌어요.
너무 잘 던지고 그동안 약점으로 느껴졌던 주자 나가면 뭐 다 뛰어.
예.
지난번 대구에서 키움하고 하는데 뭐 도루 5개인가 허용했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오늘은 전혀 다른 모습으로 투구를 하고 볼 자체도 그랬고 그렇기 때문에 다음 경기가 좀 상당히 기대가 되는 가라비토 선수예요.
네, 삼진도 8개나 잡았고 6이닝 1실점, 뭐 결과적으로 패전 투수가 됐습니다만 또 오선우 선수 견제로 잡는 모습도.
네. 오, 견제 엄청. 그래서 기아 선수들이 아마 전력 분석을 할 때는 견제도 저렇게 잘한 줄 모르고 느리니까 무조건 나가 뛰려고 했는데 그 다음부터는 리드 폭을 확 줄였어요.
네.
못 나갔어요.
네. 오늘 경기 전에 그 기아가 연습할 때 보니까 그 전광판에 가라비토 선수 투구하는 거 틀어놓고 그 1루에서 이제 스타트 타이밍 보는 연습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네네.
그래서 오늘 뭐 많이 뛰겠다, 기회가 생기면 많이 뛰겠다 싶었는데 결과적으로는 뭐 거의 예, 기회가 없었고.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오늘 가라비토 선수는 주자가 나갔을 때 오늘처럼만 셋업 자세에서 동작을 빠르게 해주면 뭐 아무도 뛸 수가 없습니다.
네.
정말 빠른 선수들이나 뛰지. 그러면 충분히 자기 볼을 투구를 하면서 좋은 투구 내용을 보여줄 수 있는 거죠.
근데 오늘 기아에서 유일하게 도루를 기록한 선수가 바로 최형우 선수.
네. <laughs> 아, 그거는.
예.
<laughs>
<laughs> 최형우 선수 오늘 통산 30개째였어요, 도루가. 와.
아하.
그래서 아까 저희 기록원이 통산 30, 30 달성한 거 아니냐고 <laughs> 하던데.
많이 했네요.
<laughs> 아무튼 예, 뭐 그런 장면도 있었고. 네일 선수가 예.
너무, 너무 허무하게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뭐 개수 30개 채웠으니까요. 예. 네일 선수가 오늘 사실 조금 힘들었어요. 볼넷을 5개나 주는 예, 평소답지 않은 모습이었고, 뭐 지난주에 한번 또 로테이션을 당기기도 했고, 이번 주에는 또 비 때문에 한번 미뤄지고 이런 아마 컨디션 조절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도 있었을 거라고 봐요.
네. 네. 네.
네.
아니, 그런데, 물론, 지난번 4일씩 5일째 나왔을 때도 네일 선수는 그렇게 볼이 나쁘지는 않았어요. 근데 오늘도 역시 볼이 이렇게 나쁘지는 않았는데, 결국, 뜨는 볼이 많았고, 투구수가 70개가 넘어가면서는 양력의 힘이 좀 많이 떨어졌다. 70개 전까지는 굉장히 좋은 투구를 했고, 완벽하게 투구를 했다. 이렇게 보입니다.
네, 어쨌든 그 5이닝 무실점을 하면서 팀이 뭐 후반부로 또 갈 수 있는 힘을 만들어줬던 네일 선수였고, 오늘 제가 이제 중계하면서 조금 궁금했던 그 장면들이 몇 개 있어서 좀 질문을 드려보려고 하는데, 일단은 그 김지찬 선수 병살 때 김선빈 선수의 그 더블 플레이 연결, 그 이제 약간 저글이 있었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아까 저희가 인터뷰 김선빈 선수랑 하면서 뭐 그 순간 뭐 태그를 할까 잠깐 뭐 고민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네네네. 네네. 네. 네, 예, 예.
예. 근데 결국은 박찬호가 공을 빨리 빼서 던질 수 있는 선수여서 믿고, 예.
그러니까 박찬호 선수처럼 그렇게 빨리 빼서 송구할 능력이 없었다고 한다면 김지찬이라는 타자주자이기 때문에 1루에서 어떻게 될지 몰랐던 거죠.
그렇죠. 예.
한번 저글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지체됐을 거란 말이에요.
네.
보통 우리가 더블 플레이를 하면 3초 5 안에 해결을 하라거든요.
네.
펑고를 쳐서 펑고 배트에 딱 맞는 순간부터 제가서 3초 5 안에 더블 플레이를 만들어내면 타자 주자가 맞고 아무리 빨리 뛰어도 3초 안에 못 가거든요, 어디.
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라고 하는데 김지찬 선수는 또 좌타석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조그만 틈새가 보이면은 1루에서 다 세이프 주지 못 잡거든요.
네.
그런데 박찬호 선수의 그 빠른 동작이 결국은 김선빈 선수의 그 저글까지도 다 이겨내게 한 거죠.
네. 참고로 박찬호 선수가 오늘 결승타 주인공이 됐는데 올 시즌에 박찬호 선수가 결승타 친 게 딱 한 번밖에 없었더라고요. 8월에 SSG전이었는데 근데 그때는 밀어내기 볼넷이었거든요, 결승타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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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어떤 이런 오늘처럼 안타로 결승타를 올 시즌에 처음 친 거라서 또 그 뒤에 3루타도 있었고 아마 예.
네. 박찬호 선수가 FA에서 그런지 올 시즌 내내 가장 꾸준하게 기아에서는 활약을 해주고 있는 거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그렇게 수비에서 유격수에서 많이 움직이고 다니고 해도 체력도 그대로 좀 유지되고 가고 있는 것 같고요.
네.
그러니까 대단한 퍼포먼스를 좀 보여주고 있는 거죠, 박찬호 선수는.
아까 인터뷰에서는 뭐 이미 체력은 바닥나서 제가 쥐어 짜내서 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던데 시즌 막바지니까 예.
그렇게 되겠죠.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 예.
박찬호 선수의 그 3루타 때 그 우익수 김성윤 선수가 어쨌든 도전을 했던 그 수비는
네, 저는 <clears throat> 충분히 도전을 해볼 만한 타구였다고 봅니다.
그런가요?
예.
예.
어차피 이닝이 후반이었고 한 점 더 주면 승부를 걸어서 그런 건 해야 되는 것이죠.
승부를 걸어야 된다. 네.
예.
그리고 이제 그 앞에 윤도현 선수의 그 페이크업 번트 슬래시로 만든 안타도 이것도 이제 굉장히 좀 예.
네, 네. 그렇죠. 이범호 감독이 아마 번트 되는 것이 그 전에 번트를 댈 때도 제가 자세는 좀 엉성했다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네네.
근데 두 번째도 그랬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번트를 이렇게 세련되게 되는 선수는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아마 거기서 순간적으로 바꿨던 것이 결국 딱 들어맞아가지고 이렇게 추가 점수를 만들면서 쉽게 경기를 이길 수 있었던 거죠. 사실은 정해영 선수가 올라와서 이렇게 투구하는 모습을 봤을 때는 한 점 가지고는 경기가 어떻게 흘러갈지 아무도 예측하기 힘든 상황이었거든요.
네.
예.
정해영 선수가 좀 힘이 많이 떨어진 것 같다고 계속 말씀을 해주셨는데 뭐 그것도 조금 더 설명을 해주시죠.
네, 네.
예.
그러니까 정해영 선수가 아까 이준혁 캐스터가 방송 중간에 질문을 했거든요. 그러면 가운데 오는 것이 왜 힘이 풀리느냐, 그러니까 스피드가 왜 풀리느냐 이렇게 질문을 했잖아요.
네. 네.
그게 이제 밸런스가 안 맞고 착지 이후에 비튼 동작을 가져가면서 완전한 밸런스를 잡고 투구를 해줘야 낮게 깔려오면서 쭉쭉 차고 올라오는데 힘으로만 그냥 던지는 거죠. 밸런스가 잘 맞지 않아서. 그래서 높게 오는 건 힘이 있고 옆으로 벗어나는 힘이 있는데 정작 가운데 오는 것은 이게 힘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힘이 없다는 게 투구 밸런스가 좀 잘 안 맞는다는 거예요.
네. 아.
예.
네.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까요?
그냥 열심히 섀도우 모션도 하면서 본인의 그 영상도 많이 봐가면서 결국은 가까운 거리에서 계속 자기 밸런스를 찾아가는 훈련을 해야 되는 거죠. 그 방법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18.44에서 하다 보면 아무래도 거리가 있으니까 지치니까 가까운 거리에서 또 롱토스를 할 때 그렇게 만들어 찾아가야 되는 거죠.
본인이 느껴야 되는 거군요. 네. 네. 아, 요것도 궁금했는데 요 앞에 그 삼성 공격 때 주자 2, 3루 상황에서 2루 견제하고 박찬호 선수가 3루 던질 때 윤도현 선수가 좀 베이스에 못 들어가서 이제 박찬호 선수가 좀 막 아쉬워하는, 예.
네네네네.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이게 아쉬워하는데 아마 윤도현 선수가 고등학교 때는 주로 유격수를 봐놔서 3루에서 그렇게 막 이렇게 뭔가를 자기가 자기 뜻대로 아 이건 이렇게 해야 되고 저건 저렇게 해야 되고 하면서 딱딱 만들어가서 아직 못한 것 같아요.
네네네.
지난번 NC전에서도 그 패할 때 그게 빌미가 돼서 대량 실점을 할 때도 아니 NC전이 아니고 한화전인가? 하여튼 NC전인지 한화전인지 모르겠어요. 윤도현 선수가 3루에 있었는데 번트 때 베이스 커버 안 들어가가지고 한화전 같은데?
그 번트 때, 아, 예,
<clears throat> 한화전 같아요. 한화전.
예, 예.
한화전 같습니다. 한화전.
예.
한화전 갔을 대전에서 했을 때 베이스 커버를 안 들어가가지고 결국 포스아웃 상태인데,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3루에서 그 수비할 때 본인이 3루에서 어떤 것을 해야 되는 것인가를 확실하게 지금 다 모르고 그냥 우선 타고 오는 거 받고 이런 것만 좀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3루를 하려면 조금 더 3루에 대해서 훈련을 통해서 만들어져야 되겠죠. 3루가 또 해야 될 게고 유격수가 해야 될 거고 2루가 해야 될 거고 1루가 해야 될 게 있으니까.
네. 그렇죠. 예. 경험을 뭐 지금은 아직 쌓아나가는 과정이니까 뭐 실수는 뭐 나올 수밖에 없는데 그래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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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팬분들이 좀 애정을 가지고 지켜보고 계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방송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기아는 지금 교통 정리가 필요하거든요.
네.
박찬호 선수가 FA에서 남을지 나갈지는 모르겠습니다. 나갔을 때 어떻게 할 것인가, 있을 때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러면 있을 때 놓고 가정을 했을 때 윤도현 선수는 과연 어디를 활용을 할 것인가. 김도영 선수까지 온다고 한다면 김선빈 선수 1루에 있고 2루에 있고 1루에는 또 오선우 선수가 있든지 뭐 외국인 선수가 있든지 뭐 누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반드시 이게 뭔가 좀 필요하죠, 지금 기아는.
물론 박찬호 선수의 그 거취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내년 외국인 타자는 어떻게 영입을 해야 할까요? 라는 질문을 해주셨네요.
저는 오선우 선수를 활용을 하고 기용을 해서 좀 더 좋은 타격 뭐 이렇게 하려면 오선우 선수 1루에 놓는다고 한다면 내야는 안 되겠죠.
외야 쪽으로. 네.
외야 쪽으로 가야 되겠죠. 네. 그리고 사실은 기아가 시즌 들어오기 전에도 가장 극강의 팀이라고 했는데요. 각 포지션에서.
네.
지금 다 흐트러져 버렸지만, 그런데 그 중에서도 그러면 가장 취약점이 어디냐 그러면 좌익수였거든요.
그때 한참 좋은 전력을 김도영 선수 누구 뭐 모든 선수가 다 포지션에 있을 때도 가장 그러면 취약점이 어디냐, 그게 좌익수였거든요. 이우성 선수가 있었고 결국은 이주동 선수가 그 다음에 뭐 어쩌다 한 번씩 최형우 선수가 나가고 그러면 수비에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그가 가장 취약점이라고 했는데 결국은 이제 모든 것이 흐트러졌는데 모든 게 흐트러진 상태에서 오선우 선수가 타격이 좀 페이스가 올라왔기 때문에 여러 번 말씀드립니다만 오선우 선수는 1루 외에는 외야로 가면 대형 사고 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안 보내는 게 낫습니다.
네.
그러면 만약에 선수가 대형 사고를 한번 치고 나면 정말 뻔뻔하지 않으면 이게 공격까지 영향을 받거든요.
네.
그래서 글쎄요, 저는
잘하던 선수를 괜히 외야로 보내는 위험을 감수할 이유가 이제 없다.
네, 내야는 그냥 이렇게 잔잔한 파도로 끝나요.
네.
그냥 미스 하나 하면. 근데 오늘 김성윤 선수 잘 도전을 했습니다. 빠뜨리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럼 우르르 해서 보니 대형 사고가 돼버리지 않습니까?
네, 네.
외야는 그렇거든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 타자를 기아는 모르겠어요. 뭐 어떻게 결정을, 제가 결정한 건 아니기 때문에 그 팀의 어떤 그 구성상으로 보면 외야를 보면서 타격을 하는 선수를 데려오는 것이 가장 좋은 선택이라고 봅니다.
네. 예. 여기에 또 뭐 윤도현 선수의 자리도 내년에 뭐 어떻게 될지, 네, 뭐 김도영 선수가 다 뭐
네네. 근데 어쨌든 활용을 반드시 윤도현 선수도 주전으로 활용을 해야 되는 선수거든요. 저 정도 하는데 그 선수를 그냥 백업으로 쓴다.
타격이 일단 예.
이건 너무 손실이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좀 골치가 좀 아플 것 같아요. 그래서 박찬호 선수 거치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좀 많은 변수는 있겠죠.
네. 네.
네.
궁금합니다. 내년 기아 타이거즈가 어떻게 또 정리가 돼서 어떤 전력을 만들어 나갈지. 예.
네.
하여튼 네, 그렇습니다.
<laughs>
<laughs> 기아가 예, 이제 17게임 남았거든요.
네, 네.
17게임. 아까 뭐 김선빈 선수랑 인터뷰하면서도 뭐 남은 게임에 대한 각오도 들었고, 박찬호 선수도 뭐 이미 뭐 너무 아쉬움이 많이 남아서 뭐 어쨌든 최선을 다하겠다고 하긴 했는데 분명히 좀 녹록진 않은, 예.
네. 네, 안 녹록지 않은데요. 올 시즌은 아무도 지금 예상을 할 수가 없는, 이거다라고 예상을 해가지고 다 틀린 게 너무 많아서요.
네.
결국은 한화가 전반기 끝나고 5경기 반차를 앞서고 후반기를 들어왔는데 15일 만에 잡힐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렇죠.
롯데가 지금 3위에서 이렇게 밑으로 가라앉을 줄 누가 알았겠어요. 지금 키움과 롯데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중위권 싸움이 지금 완전 혼전 상태로 가버렸거든요.
네.
근데 키움도 요즘에는 그렇게 막 일방적으로 뭐 당하고 그러지는 않으니까요. 근데 시즌 초반 이럴 때 너무 많이 승수를 빼앗기고 막 그러다 보니까 중위권이 굉장히 혼란스러워졌는데 17개를 남고 오늘 경기가 이겼기 때문에 승차가 어떻게 됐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매우 어려운 상황이기는 합니다. 그러나 끝까지 포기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네. 트레이딩 넘버가 생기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갈 필요가 있는 거죠.
지금 5위하고 이제 3게임 반이네요, 기아가.
네.
예, 3게임 반이고 오늘 예.
그런데 이제 그게 문제가 아니고 세 게임 반이 문제가 아니고 기아 이외 팀들이 뭐 서너 개 팀이 층층시아로 이렇게 쌓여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세 팀이 다 지고 여기 연승 들어가고 해야 된다는 건데 그래서 어렵다는 겁니다.
그렇죠. 세 팀을 제쳐야 5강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오늘 한화랑 LG가 이겼고 NC가 SSG한테 이겼네요. 그래서 예, 지금
그럼 두 게임은 그대로 유지되는 거예요. 3, 4위 팀은.
그러네요.
예, 삼성과 SSG는.
예. 예. KT 4위, 삼성 5위가 됐는데 어쨌든 두 팀도 승차가 없고 롯데는 지금 5연패에 들어갔고 NC가 이제 롯데를 반경기 차로 추격하는 예, 하여튼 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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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기아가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은 기아는 무조건 연승. 그 세 팀은 무조건 연패. 뭐 이렇게 돼야 되는 거거든요, 사실은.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조건이 걸려 있어서 쉽지 않다고 이제 예.
네, 그게 쉽니다. 네, 쉽지. 그런데 이제 경기 수는 막 줄어드니까 경기 수가 조금 많이 남아 있으면 그렇게 해서라도 좀 약팀 만나서 치고 올라가고 연승하고 올라가고 이러면 되면 되는데 경기 수가 조금 적게 남았네요.
네, 쉽지 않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어쨌든 기아는 내일 롯데, 예, 롯데가 오죠.
롯데죠, 롯데. 예. 네.
롯데 김도현 선수가 나올 예정이고 롯데는 나균안 선수고 롯데가 좀 상당히 안 좋은 분위기에서 광주로 오게 되는데 글쎄 어떨지.
네, 네.
삼성은 다시 대구에 가서 SSG와 내일 게임이 있고요. 예. 내일 후라도 선수인데 뭐
근데 사실은 기아가 오늘 경기는 이겼는데요.
네.
공격에서도 그렇고, 물론 이제 오늘은 투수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거를 다 논할 수는 없는데 그동안에 쭉 이렇게 경기를 해온 걸 보면 우선은 수비도 문제고 득점권 타율도 너무 낮고 그 다음에 부상 선수가 너무 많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기아는 내년을 위해서 시즌이 끝나도 그 나이 많은 고참 선수들 빼놓고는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습니다. 준비하는 과정도 그렇고 이렇게 안일하게 준비를 해가지고 내년 시즌을 다시 준비할 수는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범호 감독이 작년에 성공, 올해 실패를 거울 삼아서 그럼 내가 무엇을 어떻게 준비하러 갈 것인가를 충분히 정리를 해서 착실하게 한 스텝 한 스텝 밟아가는 것을 만들어서 준비를 하지 않으면 내년에도 똑같이 부상선수 나오는데 부상선수가 왜 나왔는지도 점검을 해야 되는 것이고 그런 선수들이 정말 캠프 때 준비를 철저하게 했는 것인가도 다시 한번 되돌아봐야 되는 것이고 또 햄스트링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것인지 이것도 한번 철저히 점검을 해봐야 되고 선수들이 워밍업을 할 때 과연 어떻게 할 것인가.
음. 맞아요.
제가 그 선수 생활할 때 햄스트링이 이제 30대 그 말년에 막 37, 8 이럴 때 좀 오고 그 전에는 잘 오지 않았던 이유가 이건 뭐 구식일 수도 있고 하는데, 그러나 그것이 선수들은 가장 큰 그 몸에 자극을 주는 방법이 아닌가 생각이 들긴 하는데요. 선수들을 가만히 이렇게 보면 힘들면 스트레칭만 하고 조금 이렇게 뛰려고 하면 힘드니까 그냥 슬렁슬렁 뛰어버리거든요. 그러다가 몸에 이제 근육에 자극은 주지 않았는데 이제 경기에 와서 앞에 상황이 딱 벌어지면 팍 힘주고 가려다가 얘가 이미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그러다가 햄스트링 많이 오거든요.
네.
그래서 스트레칭, 훈련 들어가기 전에 스트레칭 할 때 5번을 뛴다. 그러면 서너 번 정도는 한 4, 5m를 강하게 뛰어야 되거든요.
네.
그것을 과연 선수들이 얼마나 했는 것인가 라는 것을 다시 한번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네. 런닝의 중요성.
네.
예. 이건 뭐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어쨌든 뭐 오늘 너무 개인적으로 제가 오늘 아쉬운 점은 그 오승환 선수 은퇴 행사 했잖아요.
네. 네.
예. 진갑용 감독이 와서 이거 한번
아니 뭐 책임자, 2군의 책임자를 맡고 있으니까 예, 뭐 여러 사정이 있었겠죠.
그러니까요. 뭐 쉽지 않았겠지만 마침 근데 함평에서 또 게임이 있길래 오늘 좀 끝나고 한번 와서 오승환 선수와 이 세레머니 만드신 분이 또 진갑용 감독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한번 그게 좀 아쉽더라고요. 예, 근데 뭐 여러 가지 또 사정이 있는 거니까 제가 너무 좀 낭만.
아니.
<laughs> 네,
그 오승환 선수가 우리나라 그 세이브 투수, 세이브왕도 했고 뭐 세이브를 하는, 그러니까 마무리 투수를 하는 과정에서는 어떤 큰 족적을 남기고 또 떠나는 선수이기 때문에 뭐 이준혁 캐스터가 이야기하는 부분이 한 번쯤 연출이 돼도 크게 뭐 나쁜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 뭐 400 세이브 중에 140 세이브인가?
네.
진갑용 포수랑 같이 했더라고요. 제일 많은 그 같이 세이브를 했던 포수니까.
네, 네, 네. 그러면 이준혁 캐스터가 그 어떤 모습, 그런 모습을 연출을 기아를 냈기 때문에
네.
기아에서만 양해한다고 한다면 대구 가서 한번 했을 때 되잖아요.
그렇죠. 뭐 퓨처스의 뭐 일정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맞춰서, 예, 예, 그렇죠.
삼성에서 오래 했으니까. 예, 예, 예. 마지막 경기 같은 거 해도 되잖아요.
예.
예. 그거 괜찮은데요?
그 이거 삼성 팬들이 한번 이거 한번 다시 보고 싶으실 텐데.
네. 네, 근데 이제 팀 성적이 또 안 좋으면 그걸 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요. 예, 또 분위기상.
기아가 팀 성적이 좋아야 그것도 할 수 있는 거지.
예. 아무튼 예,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희도 이제 퇴근하고 저희도 계속 잔여 경기는 매일같이 이동을 해야 되다 보니까 좀 피곤하긴 한데 예, 그래도
네, 네. 그 띄엄띄엄 있어서 그래도 좀 괜찮습니다.
네. 저희의 다음 중계는 일요일입니다. 일요일 잠실에서 기아 LG 경기 또 저희 둘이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기아 LG죠?
그때 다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